유기묘를 집에 데려왔다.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데도 기존에 있던 멍냥이와 합사 걱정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너무 스무스했다. 그렇게 생겨난 조그만 변화. 첫날인데 너무 편하게 <laughs> 그루밍을 했다. 호기심도 잠시였지만
어떡해. 니네들이 보고 있어서 싸지를 못하잖아.
발견 당시 이 점 삼 킬로그램의 앙상한 몸이어서 제일 작은 옷인데도 흘러내렸다. 경직되고 경계하던 냥이가 하루하루 지날수록 발견 당시에는 금방 나을 것 같던 귀 상태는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매일매일 소독하고 연고 발라주고 처음 발견 당시 완전 심각한 수준이었다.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매일 아침마다 깨끗이 소독해놔도
어제보다 그래도 좀
피를 일단 빼,
다음 날이면 이렇게 다시 똑같은 상태로 돌아와 있었다.
빼자.
이제 얘도 익숙해졌다.
응.
잡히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.
그지?
잡히면은 가만히 있는데. 양손 건빵.
응? 피 많이 났다, 맞지?
피가 많이 나왔네.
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저기 갑자기
아까, 아까 상태 괜찮아 보였는데. 조금 덜 하거든 그러면. 어, 귀여워.
푹 파묻었다.
괜찮아, 괜찮아. 음. 루미, 이제 이렇게 하고 할 거예요.
아이고야.
그래도 많이 깨끗해지지 않나, 저번보다는.
근데 그 종양이 크다.
응, 이거는 사이즈는 안 줄어든다.
안 줄어든다.
응. 안 줄어든다.
결국은 씨티 촬영 후 수술을 하기로 했다.
아파.
종양 쪽에서 나은 거야?
어, 그런 것 같아. 이 건들면 피가 나는 것 같더라고.
앞으로 이 년 동안 계약직 집냥이로 인턴 생활을 시작합니다. 동의하시면 추루 서명하세요.
예쁘네.
상태는 예상보다 더 심각했다. 폴립이 안쪽까지 전부 다 뻗어 있는 상황. 이 정도 사이즈면 생후 사 주 시기부터 귀에 문제가 있었을 거란다. 너무 화가 났다. 결국 수술 날짜를 다시 잡아야 했다. 수술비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너무 고민이었는데 에스엔에스와 지인분들의 도움을 너무 크게 받았다. 전혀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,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도와줬다. 이상한 사람들이다 진짜. 두 시간 넘게 대수술 진행 후 미친 크기의 덩어리가 드디어 제거되었다. 다행히도 수술 후 이상 반응도 빠르게 회복되었고 만 삼 일 정도 입원 끝에 퇴원하던 날.
집 아니다옹. 여긴 집 아니다옹. 아, 아니야.
우리 보란듯이 행복하자. 내 새끼 루미야.